네, 안녕하세요. 아싸티비 김찬용입니다. 삼일절에 민중미술 소개해드렸었죠. 그래서 저희가 또 종종 한국 작가님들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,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좋아하는 이중섭 선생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봄이죠? 저도 노-, 놀러 가고 싶은데 봄에 이제 제 주변에도 아, 제주도 갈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, 이왕 제주도 가셨을 때는 제주도에 이중섭 미술관하고 이중섭 거리가 있죠. 가시는 김에 참고하시라고 좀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이중섭 미술관이 막상 사실 큰 미술관이 아닙니다. 거기 소장된 작품의 다수는 이중섭 선생님 좀 특화된 미술 기법으로 소개되는 은지화라는 기법의 작품이 소개될 건데요. 이 은지화를 오늘 좀 소개해 드릴 겁니다. 대한민국의 고흐 이런 닉네임으로 많이 소개되는데 전 사실 그걸 좋아하진 않습니다. 고흐하고는 완전 다른 그냥 이중섭 선생님인 거죠. 피난 내려오고 가족하고 떨어지고 재료 살 돈도 없는데 그림을 그려야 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분이 캔버스 살 돈이 없어서 담뱃갑 뜯음 안에 은박 같은 거 있죠. 그걸 이렇게 뜯어낸 다음에 못이나 뾰족한 것들로 이렇게 긁은 다음에 거기에 물감을 이렇게 한번 쭉 바른 거죠. 그리고 그거 마르기 전에 마른 천 같은 걸 이렇게 쭉 닦아내면은 그 긁어진 틈 사이에 색이 배게 되면서 판화 같으면서도 선만 딱 이렇게 사는 드로잉적인 독특한 자신만의 회화 기법을 완성시켰던 겁니다. 대한민국 작가로는 최초로 모마미술관의 영구 소장품으로 작품이 지정됐던 사람도 이 이중섭 선생님이라서 그 은지화란 방식 자체가 이중섭 선생님이 개발했고 이중섭 선생님 많이 했던 작품 형식인 거죠. 되게 거칠어 보이는 듯해도 그 안에 보면은 그게 다 가족과 사랑의 이야기라서 가족들과 아이들이 그려져 있는데 그 드로잉 선들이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. 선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늘 가족과 하나로 지내고 싶었지만 같이 지내지 못하다 홀로 외롭게 세상을 떠나야만 했던, 아프지만 애틋했던 그 마음도 다 담겨 있다 라고 평가받는 게 또 이 은지화니까요. 담뱃갑 뜯은 거라 작은 작품들일 겁니다. 근데 유심히 보다 보면 아기자기함과 그 에너지를 분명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 혹시나 올 봄에 제주도 여행 가신다면 이중섭 미술관하고 이중섭 거리 잘 돼 있습니다. 한번 쭉 즐겨주시고, 아, 그거 까먹으면 안 되죠. 이중섭 미술관 바로 밑에 이중섭 선생님이 피난 오셨을 때 제주도에서 머무르셨던 생가 건물이 있습니다. 이 초가집에 가시면 거기 아직 할머님이 살고 계십니다. 들어가면 되는 곳이 아니고요. 할머님 사시는 곳 외 옆에 진짜 한 명 겨우 누울 수 있을 정도의 좁은 골방이 있는데 거기서 이중섭 선생님하고 가족까지 네 명이 지냈던 겁니다. 그 상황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요. 관광하시면서 그 전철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드리며 오늘 이중섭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는 좀 간단히 정리하도록 할게요.